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거제시 일운면 지세포리에 바로 앞에 중학교가 있고 뒤에는 일운면 사무소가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비가 오나 더우나 추운 날씨에도 보행자나 교통소통을 위해서 힘써 주시는 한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저 선생님 이름하고 어떤 일을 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네요.
예, 예, 윤길수고요.
예,
지세포 중학교 학교 지킴이로서 한 10년 정도 여기서 교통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그러면은 여기서 이른 아침부터 나와서 학생들이 등교가 끝나는 시간까지 학생들 안전이나 또 주변의 어르신들이나 차량 안전을 위해서 봉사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지금 이 현장에 오셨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지역에서 근무를 하시면서 뭐 좋은 일도 있고 애로사항도 많으실 겁니다. 좋은 일이 있다면 어떤 말씀을?
학생들을 안전하게 이렇게 등교시킬 수 있고요.
예,
마을 어른들이 이렇게 병원에 간다고 할머니들이 이렇게 유모차 같은 거 끌고 오는데 그런 안전하게 이렇게 지도도 하고 그런 부분에 상당히 보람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 할머니들이 저에게도 감사하다고 지나가다 보면 인사도 잘하고 또 지나가는 그 기사들 양반도 오랫동안 여기에 서 있으니까 음료수 주고 이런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그 보람이 있죠.
아, 네, 네. 그러면 여기에 뭐 애로사항이라든지 문제점 같은 거 없나요? 도로변이 지금 14번 국도라고 알고 있는데 이 지역에 좀 문제점이라고 말씀할 수 있다면,
학생들이 등교할 수 있는 길이 인도가 없이 이렇게 차도만 2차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애들이 안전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도 하고 또 학교 올라가는 길 자체도 인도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요즘 그 아파트도 들어서고 했는데 애로가 많죠.
예, 예. 아, 지금 그러면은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관계 당국이나 이런 데 좀 부탁을 좀 조속히 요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한 말씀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학생들 등교하기에 편리하도록 인도가 개설됐으면 좋겠고 도로를 확장해서 그 여름철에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데 여기에 정체가 돼 가지고 차가 못 빠져나갑니다.
예, 예,
그래서 거제를 관광도시로 개발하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도로 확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예.
지금 보면은 그 14번 국도가 대우조선 정문 쪽으로 쭉 오다가 지금 일운 터널이 개통됐잖아요.
예.
몇 년 됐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쭉 내려오다가 대명리조트 전에 대명리 지금 이름 바뀌었는데 여기까지 잘 오다가 거기서부터 지금 지금 YN 고개까지 지금 도로가 굉장히 협소한데 이 도로를 지금 이 시내권에 도로가 협소하다 보니까 교통량도 많고 지금 아침에 잠깐 지켜봤습니다. 가속을 하는 차들이 많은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뭐, 여기 어차피 신호등을 보고 가야 되기 때문에 신호등 안 잡히려고 과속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많기도 하고, 그래서 뭐 도로가 확장되면 좋겠고, 확장이 안 되더라도 최소한도로 인도라도 만들어서 학생들이 안전하게 등교할 수 있도록 해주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예, 맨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계속 나와서 이리 고생하는 그런 제보를 받았습니다.
예.
너무나 고생이 <laughs> 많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뭐 보상이라기보다도 애들하고 같이 생활한다는 게, 나이 많아서 일거리도 없잖아요. 그래 와서 이렇게 봉사한다는 게 참 어떤 때는 기분이 좋고, 그래요.
예, 보람을 느끼신다고 해.
예,
예, 지금 아침에 날씨가 좀 많이 기온이 내려갔습니다만은, 지금은 조금 해가 뜨니까 조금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일단 계속 겨울이 다오고 추워지는데 하여튼 고생이 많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예, 지금은 일운면 지세포리 지세포 중학교 전방에 보이는 영상에 있고 뒤편으로는 일운 면사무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14번 국도가 연결되는 지역이고 지금 현재 관광버스에 통학버스로 이용하는 학생들이 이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의 학생들을 수송하는 모임입니다. 여기에 이곳을 통하는 모든 운전자들은 14번 국도 제한 속도가 있습니다만은 마을 안이기 때문에 조금씩 안전운행을 하시고 서행운전 그리고 이 나와서 지도를 하시는 분을 봐서라도 조금 제대로 따라주고 속도를 줄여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